소녀시대 윤아도 당했다. 여경호원 행동 칸 영화제 인종차별 논란. 제칠십칠 회 칸국제영화제 레드카펫에 참석한 가수이자 배우 윤아가 여성 경호원들로부터 인종차별을 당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다. 포즈를 취하려는 윤아를 여성 경호원이 가로막고 서는 영상이 인터넷상에 퍼지면서 논란이 됐다. 영상 속 윤아는 취재진 카메라를 바라보고 손으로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를 본 여성 경호원이 팔로 가리며 빨리 안으로 들어오라고 재촉한다. 여성 경호원의 행동이 인종차별 논란으로 이어진 것은 해당 경호원이 유색인종 스타에 한해 빨리 입장하라고 재촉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이다. 이십육 일 인도 일간지 힌두스탄 타임스는 칸 영화제 레드카펫 경호를 맡았던 여성 경호원이 아프리카계 미국 가수인 켈리 롤랜드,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여배우 마시엘 타베라스에 이어 윤아에 대해 인종차별적인 대우를 해 거센 비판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다. 매체는 윤아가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표정은 불쾌해 보였다. 윤아는 반응하지 않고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논란이 된 여성 경호원은 백인 배우들이 레드카펫에 섰을 때는 사진 촬영을 방해하지 않았다. 하지만 유색인종인 롤랜드와 타베라스, 윤아에게는 빨리 공연장에 들어오라고 종용했고 팔로 이들의 상반신을 막아 사진 촬영을 방해했다고 전했다. 야후재팬 반응. 칸이라고 하니까 경호원은 프랑스인인가요? 원래 프랑스 사람들은 유색인종 차별의식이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 요즘 시대에도 아직 저런 사람이 많은가 했어요. 삼십여 년 전이지만 프랑스에 갔을 때 수많은 차별을 받았습니다. 유명한 브랜드 가게에서도 레스토랑에서는 창가 같은 것을 안내받는 일은 없고 기껏해야 화장실 근처의 테이블. 공항에서도 영어를 할 수 있어도 이쪽의 질문에 프랑스어로 밖에 대답하지 않는다. 물론 저는 영어를 이해하고 말할 수 있다면 영어 질문에는 영어로 대답해달라고 항의했고 그 뒤로는 영어로 주고받았지만 다시는 프랑스에 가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파리에서는 프랑스어로 인사하고 프랑스어로 전달하려고 노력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카페에서도 레스토랑에서도 안이 좋은지 밖이 좋은지 물어봐주고 호텔이나 공항에서도 영어로 말할 수 있는지 물어봐 주었습니다. 저의 프랑스어 실력으로는 결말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하셨겠지만요. 시골 쪽에 가면 순수하게 프랑스어밖에 할 수 없다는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프랑스인 이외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차별이 열심히 프랑스어로 말을 걸어도 무슨 말인지 모른다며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사람은 서툴러도 현지어를 하는 것을 무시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만 영어로 말을 걸어도 현지어로 말을 걸어도 무시당한 것은 충격이었습니다. 가게에 들어가서 안내받는 자리가 어 여기야? 다른 많이 비어있는 데라는 체험담은 지금도 자주 있지요.
프랑스에서 두 번이나 불미스러운 일을 당한 뒤 안티 프랑스파. 절대 프랑스어밖에 안 하려고 하죠. 다른 공항에서의 태도 등은 정말 불쾌하고 다시는 프랑스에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정말 더러운 거리와 강. 칸 영화제라는 게 유럽의 권위를 과시하는 행사니까 거기에 아시아계가 나오면 차별받게 되지. 요전에 뉴욕의 메트갈라에서 스트레이키즈가 인종차별 당한 것도 그렇지만 유럽과 미국의 권위를 자랑하는 행사에 참가해 인종차별을 받아 자신의 가치를 깎는 것은 이제 멈출 수 없는 것일까? 시장은 아시아 쪽이 성장하니까 아시아에서 큰 행사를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시아는 저작권 침해가 많아 시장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게다가 한중 모두 거품 붕괴, 경기 후퇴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더욱 상황은 악화된다. 얼마나 우수한 인종인지 모르지만 작은 자존심 때문에 이런 짓을 해서 그 인종의 수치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해서 어떻게 보면 안 됐다. 너무 부끄러워. 짧은 동영상이나 사진을 보고 평소와 같은 표정이 아니라서 궁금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지금까지는 켈리 롤랜드 쪽에 대한 비난 같은 기사뿐이었습니다만 기류가 바뀌었습니다. 이 경비원과 롤랜드는 말다툼을 벌였다. 경비원 저렇게 팔 안 펴도 될 것 같아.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해서 웃겼어요. 올해 칸 영화제에는 일본 영화도 엔트리에 포함되어 있어 어떤 상을 받은 것 같지만 인종차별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인종에 의한 엑스엑스가 아니지 않나요? 언론은 윤아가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표정은 불쾌해 보였다. 윤아는 반응하지 않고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어느 쪽이야 키읔. 여기서 말하는 표는 다른 배우들처럼 항의하거나 손으로 누르는 실력 행사를 말하는 건가요? 모든 영상을 확인해보고 싶어졌어요. 정말 그러면 너무하네요. 잠재적인 차별의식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 그냥 나온 것이다. 많은 목소리를 내야 해. 나는 칸 영화제 주최자들이 여성 경비원들의 행동을 알고도 방치한 것은 같은 죄라 생각한다. 그렇게 백인을 너무 좋으면 프랑스의 백분의 일 정도의 지방에 가서 백인끼리 마을이라도 만들어서 평생 거기서 나오지 마. 그러면 서로가 윈윈이다. 백인이 그렇게 잘났어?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지. 좀 하얗기도 하고. 차별이라기보다 방해니까 괴롭지.